Hello, 빵치입니다. 이번 판은 시가전 난전이었고 굉장히 정신없는, 다시 말해서 아군의 브리핑만으로는 적의 위치를 특정하기가 매우 힘들고 자신의 이제 사운드 플레이나 적을 상상하는 능력, 그것으로 이제 난전을 헤쳐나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베린이 분들에게는 특히나 더 어려웠던 상황이고, 지금 저희 멤버는 이제 중수 이상 정도는 되는데 아군들이 어떻게 플레이하는지도 잘 보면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였습니다. 이번 판은 리플레이로 보기보다는 저 개인 실황 화면 1인, 제가 개인 플레이로 보면서 이렇게 정신없을 때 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따라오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아무도 없죠?
로존 나 못 본.
차를 끌고
로족 클리어면은 굳이 서버니까지 안 가도 될
서버니로 가려고 했는데 로족이 클리어였기 때문에 가고 싶은 사람 정해. 로족을 무난히 clear, free farming 합니다. 자동차 필요.
것
나 대탄 필요.
네.
글쎄 가자.
네.
아직 야스나 시가전인지 필드전인지 모르기 때문에 중간에 이 정도에서 자리 잡았어요. 이곳은 노란핑이다.
아니?
오케이. 아, 근데 여기 너무 자리가 안 좋다.
연막이 너무 심하죠?
집가에서 쏘면 바로 뚝배기 봐야 되나? 지금 시야가.
무난한 대치전이었는데 우리 차 주변으로 올게.
막 끝, 끝, 끝.
교전이 벌어집니다. 저는 이렇게 서클 리셋했을 때 자리를 잡아야 하고 교전은 지양하는 편인데 저희가 이제 배율이 상황이 별로여서 일단 교전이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지금 S방향, 175방향 저쪽으로 오겠어요. 팔각정, 팔각정. 팔각정에서, 팔각정 들어가요.
팔각정. 확인. 팔각정 2층. 저런 오브젝트 브리핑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확인. 네. 일단 안 쏠게요. 쟤들 아직 절 모르는 것 같아요.
175라고 했을 땐 모르다가 팔각정을 하니까 바로 우리 차 알죠?
근데 차는 봤을 거예요.
와야 되거든.
네. 지금 쏠까요? 킬각이에요.
킬각이면 쏴.
네. 기절.
차를 세배하기 위해서 잠시 움직였고요. 마무리해야 돼.
한 명, 두 명 기절.
막 끝, 끝, 끝.
큐이샷.
오케이, 오케이.
바로 끝났어요.
네, 네, 오케이.
저거 파밍합시다.
그러면, 네, 저 두 명 기절 시킬 것 같아요.
페어스 친구하고 김치 친구가 아주 잘 싸워줬어요. 저 한 것도 없는데.
차를,
아, 나이스.
나 배율이 병신이라 3배율이라 파밍 좀 해야 되거든.
저 다른 데 보고 있을게요. 저는 먹을 것이 없어서.
응.
저 형님 말대로 QE샷 하니까 엄청 개꿀.
아, good shot.
저 2층 올라갈게요.
배율을 먹고 싶었는데 8배율이라서.
이거는 솔직히 교재로 써도 될 정도의 숙련된 큐이셔.
어그 사운드 150.
거의 혹시 그 조끼 멀쩡한 거 있나만 한번 확인 좀 해주세요.
형님, 여기 카고팔 있어요.
그냥 이제 시가전이라 필요 없어.
형님, 여기 데킥 있는데 드실래요?
시가전이기 때문에. 다 먹었어.
태어나,
괜찮?
오케이, 오케이.
태어나 거의 조끼 멀쩡한 거 있음?
그러면은 조끼, 경찰 조끼 멀쩡한 거 있어요.
조끼 확인 중이야.
어, 그럼 나 조끼 먹어야지.
반 까진 거 있어. 배율이 전부 다 8배율이어서 애매했습니다.
보정기, 소음기 들면 되겠다.
서클 리셋 때문에 센터 박을 거야.
네.
서클이 리셋된 지 꽤 됐기 때문에 지금은 자리마다 주인이 있다고 생각해서 리셋되고 새로운 서클 센터에
폭 최대한 많이 까야겠다. 내가 시야 볼게 이제.
저 카고팔 안 들고 그냥 미니 들까요?
잡기로 했습니다. 알아서 해.
난 미니 들 거임.
지금 나머지 총 다 뭐 있으세요? 제가 카고팔 들어야 돼.
나 사이가 M4.
나 미니 M4.
그러면 사이가 M4.
사이가 하면 들어도 되고.
시가전 대비를 위해서 사이가를 들었습니다.
제가 카고 들게요. 어차피 소음기 있어요, 지금.
오케이. 나 어차피 SR 보정기라. 나는.
배율이 생각보다 시원찮네. 3배율이네 다. 일단 파밍을 했고 서클이 줄어들죠?
저 오토바이 타고 갈게요.
어라? 아, 패턴이 다시 와.
2번으로 가요?
아직이야.
다시?
일단 가까운 데로 가자. 일단 가까운 데로 딱 찍었긴 했는데 3번 파란 핑이 좋아 보여서 3번으로 갑니다. 취소. 파핑 뭐 아파트 먹어. 이 아파트가 이제 사방이 다 견제가 가능하고 수비하기도 좋기 때문에 서클 센터에 걸린다면 막강한 요새가 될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파핑 아파트 먹고 있다. 사이가 진입할게. 이쪽 기세.
누구의 방금?
스킵하죠?
문 나.
오케이, 오케이.
야스나 필드 확인.
야스나 필드 마시멜로.
3배라서 약간 아쉬웠죠?
아, 3배가 아쉽다.
배율이 좀만 높았어도 상대 헤드로 맞추고 바로 몸물샷을 통해서 암살이 가능했을 겁니다.
아, 근데 조금 바뀌었네요.
마시멜로. 저 카고팔이라서 쏠 수 있을 것
마시멜로. 네, 마시멜로 4개 쌓여있는 거.
같아요. 160 방향 있는 애 쏠게요.
사운드 정보를 통해서 저 위치를 파악하고 있고요.
저는 W쪽 보고 있을게요.
주변 부시야.
아, 저 5개 쌓여있는데 뒤에 있어요?
많이 쌓여있는데.
네.
뛰는 거 봤죠? 적발견 우리 블럭.
적발건 160.
No ping. 저 친구가 저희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 헤드 한 대 맞았죠, 스크스. 핵인 것 같다, 느낌이.
여기 어느 건물이에요? 아, 저기, 천천히 볼게요.
자세히 보니까 no ping이 아니고 한 칸 더 블럭, 한 블럭 더였습니다.
일단 저희 건물 아니니까 저 일단 반대쪽 보러 갈게요.
서클이 아직까지도 시가전일 거라는 확신이 없었어요.
마시멜로 한 명 어그 다운이네. 마무리해야 돼.
왜냐면 야스나 요 아래 필드 싸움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아니, 지금 뒤로 갔어요.
필드 싸움 되면 요 아파트로 먹으면 되고, 시가전이면
아, 뛰어신다. 210 들판.
지금 두 대 맞췄는데 지금 160 방향에 또 사람 뛰어요.
시가전처럼 집 by 집으로 붙어주면 됩니다.
210 들판에 혼자 저 떨어져 있는 종 모양 저거 있어요.
보이는 거 다 쏴. 아군 브리핑이 이제 사방팔방 다 되죠?
오케이.
취합하기가 힘들어요.
뛰어요. 마시멜로에서 한 명 이쪽으로 뛰어오고 있어요. 실각 나면 쏠게요.
연막 뛴다. 145.
작은 마시멜로에 있어요.
지금 그 팔각정 뒤에 연막 한 명 껴요.
아군이 히트죠? 사운드.
마시멜로 킬. 마시멜로 한 명 더 있어요.
아까 아이디가 어그였기 때문에 어그가 다운됐다는 거 알았죠?
160 방향. 마시멜로 하나 있는 거. 하나 있는 거.
저 마시멜로 둘이 그 나무
연막탄 지금 뿌려진대.
히트, 스크스, 뛴다.
예.
한 대.
한 명 그 팔각정 쪽으로 붙었어요. 한 명.
165 다시 마시멜로 지금 한 명. 오케이.
이건 리플레이 보니까 개피였더라고요.
아우, 아파트 뒤로 돌아갔고 한 명은 어딘지 몰라요.
아쉬웠고, 애답 있네. 120 애답.
네, 120 했다 확인.
지금 쏘는 거 금지하고 한 칸 더 움직여야 돼. 본격 시가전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자리를 잡아놔야 됩니다.
지금 저 마시멜로 쌓아놓은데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거든요. 약간 죽었는 것 같긴 한데.
서클이 줄어들면 와야 돼. 집집마다 주인이 있기 때문에 이동하기가 매우 까다로워요.
네, 갈게요. 풀도핑하고 뛸게요.
저도 도핑 진통제 하나만 마실게요.
이 정도도 조금 늦은 편이긴 합니다. 초밥집 막
같이 가요. 네, 가요.
사운드. 살구색 먹을게.
예.
우리 전방에서 애답 소리 났던 거 기억해야 돼요.
120이었어. 집 클리어하기 위해서 사이가 들었죠?
120.
2층 볼게요.
저 들어왔어요. 그 소리 저예요.
사이가를 끝까지 들고 간 것이 시가전을 위한 한 수가 되어버렸습니다.
없음.
들어왔어요.
시체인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10명.
저 N방향 볼게요.
아니었어요. 서클도 이렇게 됐네. 한 칸 더 가야 됩니다.
아, 이거 좀 애매하네.
그럼 저희 애답 있는 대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빠르게 움직여야 됩니다. 지금 움직여.
어? 네, 오케이.
저기 총소리 내고 다른 데를 볼 때 도핑까지 가야 돼.
오케이.
대기.
필드 조심.
총소리 한 번 더 나오면 움직일게.
네.
엄폐물이 많기 때문에 움직이기가 약간 그나마 수월했고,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이제 중요하죠. 요 다음 부분은 이제 엄폐가 많이 없기 때문에
아, 여기는 시야가.
클리어.
이 집와 투톤 컬러 집 있지,
네.
주황색 집, 거기로 한 번에 들어가야 되는데
네. 네. 소리 나면 바로.
적들이 집집마다 있을 게 뻔하기 때문에 연막을
위험한데?
연막 작업할게.
깔고 안전하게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내가 쓸 테니까 너네 쏘지 마.
듣고 저기 총을 소리 냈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가요.
대응 사격 해주고 아군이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게
2층 확인.
저 문 열었어요.
진입 중.
네.
들어와. 제 피해 회복하고 있을 거야.
오케이.
이렇게 집에 들어온 이상 반반입니다. 집에 오기까지가 어려운 거지.
저희 345에 한 명. 지금 345 발견.
이거는 조금 짧았어요. 가만히 서서 폭을 던질 때는 예상보다 높게 던져야 됩니다.
집에 있어요. 여기 집 있어요.
그 파란 집?
다만 앞으로 달리면서 던지면
네, 주황핑 집.
파란 2층 집?
적당히 조금만 높이 던져도 얼추 들어갑니다. 피곤한 대치전이에요.
아, 저기 파란 2층 집 말고 그 옆에도 있다.
빨핑집 얘기한 거지? 빨핑집 클리어.
빨핑집.
우리 뼈 다섯.
만약 저걸
S방향 우리 바로 코앞집에 노핑집에 있어.
N방향집 이렇게 말하면 헷갈립니다. 그냥 빨핑집이라고 말하는 게
저 폭탄 깔게요.
최소 1층에 하나.
저 집에.
1층 기절. 마무리.
살리지 못하게 바로 마무리각 잡아주고요.
2층 개피.
저 개피.
오케이, 폭탄 깔게요.
이거를 무리해서 뚫을 수도 있긴 했지만 가만히 서서 던지면 짧죠.
그 뒤쪽 아예 클리어했어?
일단 푸시하진 않기로 했어요.
빨핑 아예 클리어야.
오케이.
나 5탄 좀 받아갈게.
네.
김치 뿌려줘.
네.
집을 뚫는 건 생각보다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저 집 문 닫았어요. 지금 2층 있는 것 같아요.
쟤네 지금 최소 둘인 것 같거든. 그럼
네.
나머지는 어딨나.
가고
바로 미친 것 같은데?
왼쪽 유리 사운드였죠?
라이트거든?
사운드를 잘 들어야 됩니다.
바로 미친 것 같아요.
보이죠?
우리 옆집 55, 55 옆집 1층.
55옆집 1층
1층이야 붙었다.
사이가
N방향으로.
야, 이거 얘 뒤로 돌아오네, 끝이야.
여기서 빼꼼샷을 하지 않은 이유는 한번 볼까요? 이 창문을 봤을 때까지 안 보이면 요 벽에 있다는 얘기인데 그 정도 거리면 사이가가 생각보다 약하기 때문에 붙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1층이야 붙었다.
방금 거기서 빼꼼샷을 하면 사이가 킬각거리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에 붙으려고 딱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친구 장전하고 있죠? 그러면 총 쏠 수 있는 사람 먼저 다운 시켜야 돼요. 이 친구 장전하는 동안 no deal이니까. 쏘면서 뒤로 빼면서 아군이 커버해줬죠? 헤어 친구가 개피인 거를 잘 마무리해줬습니다.
야, 이쪽, 여기 뒤로 돌아오네, 끝이요.
사이가가 아주 빛을 발할 수 있었던
형, 저 맞은편 집 하나.
맞은편 집 하나,
라스트 서클이거든?
마지막 서클
뭐야.
구상 몇 개야? 나 7개.
저 5개요.
저 6개.
저 5개요.
구상전 돌입하려고 준비했고,
구상 좀 경험 있는 사람.
저 없어요.
저도 없어요.
형한테 몰아줄게, 그럼.
아니야, 내가 전투요원하고 너네 경험 하나 키우자. 이번에 하고 싶은 사람. 경필이, 그냥, 오케이.
저 한번 해볼게요.
형, 저 커버해주면은 저 반대편 집에 수류탄 하나 정도 박아 넣을 수 있어.
폭.
자, 여기서 제 판단은 폭이 날아왔는데 건너편 집에서 폭을 까는, 폭이 날아오는 그런 게 안 보였죠? 주변부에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절.
몇 층이야?
저 2층, 상대방 2층.
경필 커버해줘. 아, 내가.
이거 제가 지금 살릴게요, 그냥 바로.
발소리 왼쪽.
발소리.
집 안에 하나 있고 밖에 하나 있다.
수류탄.
안 들어간다.
판단됐죠?
자, 들어가서 바로 회복.
자, 해우소 쪽에서 발소리가 났기 때문에
2층에 아직 한 명 있어요.
집안 사운드.
2층 좀 뒤쪽에 있어요.
수류탄.
이렇게 되면 집안에 혼자 있다라는 판단이 확실히 들었기 때문에 과감하게 진입했고,
일단 어디 던지는 거야, 자꾸?
상대방 2층 쪽에 쏘는 거 같은데.
수비적으로 해. 구상 좀 미리.
그러나 해우소 친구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수비적으로 마지막 서클이기 때문에 구상 한 명 몰아주고 전투회원 하기 위해서 일단 왔습니다.
오케이. 2층에 아직 있어요. 2층에 아직 있어요.
2층 있다.
2층에 저 빼꼼하고 있어요.
쿠킹을 좀 더 오래 했으면 괜찮았겠죠?
2층 깊은 방이에요.
아, 적 확인. 필드 밖에 있다. 65.
이때 김치 친구가 집 친구를 다운시켜줘요. 근데 이때 김치 친구가 당연히 뭐 집을 다운시켰겠지만 브리핑을 2층 다운이라고 해줬으면 더 깔끔했겠죠?
2층 기절, 2층 기절, 2층 기절, 2층 기절.
라스트 확인했어. 짤집. 나 있는 쪽. 80 방향.
오케이. 네, 그럼 같이 푸시할까요?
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스무스하게 먹었습니다.
좋았다.
그 노트.
카구팔 나이스.
사고로 느낌 때문에.
야,
시가전이라서 좀 힘들었는데 사운드 플레이를 잘 했고 또 아군 브리핑도 깔끔했고 또 아군 샷발도 좋았고 페어 친구의 커버도 좋았고 김치 친구의 카구팔 샷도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좋아서 한번 볼만한 포인트가 여러 개 있었다고 생각합니다.